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제이 체크메이트랍니다. 망각의 릴리 실황플레이 시작해볼까 합니다. 네, 이 게임은 말이죠. 플레이 타임은 한 두 시간 정도의 그런 간단한 어드벤처 게임이라는 듯 합니다. 네, 그런 거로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볼까요? 저도 자세한 정보까지는 아직 그렇게까지 듣지 못했는데 플레이 타임은 뭐 짤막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정도고 뭐 그렇게 어렵거나 하지도 않은 간단한 게임이라는 것 같더라고요. 엔딩도 하나밖에 없는 것 같던데. 아, 우선은 그럼 주인공의 이름인가? 아유무. 이거는 뭐 그럼 여태까지랑 다름없이 저의 이름을 입력하도록 할까요? 체크메이트로? 그냥 체크라고 하는 편이 나을까? 간단하게. 음... 그냥 이대로 갈까? 모처럼이니까요. 캐릭터의 음성을 온으로 설정하시겠습니까? 캐릭터의 음성. 아, 그러고 보니 그런 게 있었네요. 이 게임을 다운받을 때 이제 적혀져 있었던 건데 이 게임은 이제 일본어로 캐릭터들의 목소리가 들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어떻게 할까? 온으로 해두는 게 뭐 실황적으로는 편할까? <laughs> 내가 말하는 게 없어지니까. 아, 그래도 그렇게 하면 내가 할 일이 없어지나 오히려? 음, 그렇기도 하네요. 그러면 음, 목소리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 오늘 한번 해볼까? 개인적으로 그냥 애들의 목소리를 한번 들어보고 싶으니까, 들어보고 싶으니까요. 음성 설정은 언제나, 아, 언제나 변경할 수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그럼 됐다. 조금 해보다가 바꾸든가 바꾸지 않든가 할게요. 우선 목소리가 궁금하니까. <laughs>
あ、そろそろピアノ行かなきゃ。
아, 귀여워. <laughs> 아, 이거는 오늘 해두는 게 좋을지도?
僕も塾だ。
토모카즈. 어.
また遊ぼうね。
일단 이거는 어린아이들의 이야기인가? 목소리는 되게 귀엽네요.
しゃあねえな。俺たちも帰ろうぜ。
가이로제. <laughs> 얘는 골목대장 같은 느낌일까? 내 목소리는 없는 건가? 아닌가? 들렸던가? 말하느라 못 들었어. 응, 그러자. 어.
またな。
어우. 이런 식으로 일본어로 말하는 걸 듣고, 듣고 있으면 왠지 나도 일본어로 말, 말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좀 더 놀고 싶었는데. 주인공의 목소리는 없나 보네요. 안 들리는 거 보니까.
아, 나도 어릴 땐 이런 식으로 자주 놀았는데 말이야. 지금은 놀 상대가 <laughs> 다녀왔습니다. 아, 슬픔에 잠겨서 왔다.
あら、早かったじゃない。
아, 엄마구나? 난 또 실루엣 보고 뭔가 여동생 같은 느낌인가 싶었는데 되게 젊으시네요, 어머니. 모두들 바빴어.
あら、そうなの？せっかくの春休みなのに、残念ね。
봄방학. 어, 뭐 봄방학이, 봄방학이니까 이렇게까지 놀고 있었다는 건가? 음. 저에게도 이렇게 풋풋한 시대가 있었어요. <laughs> 그런가? 알았어. 그럼 다음에 놀자. 세이브가 A키인가? 소지품? 힌트? 이 게임은 이제 여러가지 키를 쓰네요. 보통은 뭐 세이브라든가 메뉴 챙기는 걸로 끝나는데. 하.
ため息ついてると幸せが逃げるぞ。
아, 아버님. 아버님도 꽤 젊으시네, 외면이. 좋은 어머니랑 아버지를 뒀네. 행복이 달아나도 상관없어요. 같이 놀아주지도 않잖아요.
まあ、そう悲しいこと言うなよ。
아,
今度父さんと遊園地に行こうな。
유원지! <laughs> 아, 그러고 보니까 저는 유원지라고 할까 놀이동산 같은 데를 어릴 때 두세 번 정도 가보고 한 번도 안 가봤는데 가보고 싶다. 진짜?
そうだ、母さんの様子を見てきてくれないか？
유원지라. 음...
まだ降りてこないんだ。
엄마가 몸 상태가 안 좋은 건가? 응, 알았어요. 그래서 아빠가 있는 건가? 세이브. 아, 세이브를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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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할 수 있네요. <laughs> 어렵고요. 소지품. 소중한 것? 음. 힌트. 친구 정보. 친구 정보? 모모카. 담배가게 앞? 왜, 왜 담배가게 앞에서 나오는 거지? 설마? <laughs> 에이, 설마. 오전. 아, 이런 걸 볼 수 있구나. 그럼 친구들을 찾아서 가든가 그런 게 있는 걸까? 달리기? 화면 확대. 아, 이건 아직 안 해도 되겠고. 어머니. 음. 아. <laughs> 이런 게 딱 또 생겨져 있네. 생겨져 있다고 할까? 뭐 이런 게 있네. 허, 그럼 이쪽으로 올라가면 되나? 어머님. 어머님, 어, 어머님, 어머, 어머니, 어머님. 음. 아, 책장에서 이제 조사를 하면 캐릭터의 목소리를 바꿀 수 있다고 했죠? 바꿀 수 있다고 할까? 그, 없애거나 생기게 하거나 할 수 있다고 했나? 수수해서 못 읽겠다. 어머님 어딨지? 어머님, 저 안쪽에 있나? 아, 저기 있구나. 그럼 일단, 음, 목소리는 어떻게 할까? 그냥 이대로 있는 게 나을까? 물론 내 것이다. <laughs> 시험지를 그렇게 버리면 안 돼. 청소할 땐 여기 놔둔다. 란도셀은 검정색이 가장 멋지네. 음.
잠이 든다. 일단은 조금 더 오늘 해두고 가볼까? 그 게임 타이틀에 있는 여자아이의 목소리도 한번 들어보고 싶어. 아빠의 게임기는 좀 좋지만 게임 데이터가 사라졌잖아. <laughs> 게임 데이터가 날라갔구나. 어쩜 그렇게 공포스러운 일이. 비밀번호. 음. 이 학년 때 그린 그림이다. 음. 나도 어릴 땐 그림 참 많이 그렸는데 지금은 하나도 안 남아있네요. 엄마 힘들어요? 괜찮아요?
おはよう。ちょっと具合が悪くて。
음. 빨리 나으시면 좋겠다. 혹시 이제 태어날 것 같아요? 아! 그래픽 보고 혹시 했는데 임신 중이신가?
うん、まだみたい。
아, 임신 중이시구나.
でも、出かけるのは無理かも。
음, 그래도 임신 중이시라면 가만히 있는 게 나아요, 어머님. 할머니가 계신 요양원?
そうそう。お父さんに伝えてくれる？
음.
お母さんはもうちょっと横になっておくわ。
오케바리! 오케바리! 그럼 그 할머니가 계신 요양원에, 요, 요양원? 요양원? 거기로 가는 건가?
お 母さん、どうだっ
나중에? 지쳐 보였어요.
た？そうか。
음,
もうすぐ予定日だもんな。
곧 다가오는구나. 저기 아빠, 제가 할머니 계신 요양원에 갈게요. 요, 요, 요양원인데 잘 발음하기 힘들다.
え？隣町だし、バスにも乗るんだぞ。一人で大丈夫か？
음, 거기까지 갈 때, 거기까지 갈 때까지의 이제 모험담 같은 걸까? 스토리는? 괜찮아요. 할머니는 제가 책임질게요.
わかった。
음, 그런 식으로 쉽게 맡겨도 되는 걸까?
任せる。
어린애한테.
春北行きのバスに乗れば、春北ホーム前に止まる。
음.
乗り降りの時にこれをタッチするんだ。
이거? 아, 교통카드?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그럼 다녀올게요.
気をつけてな。
아, 지금 가는 거야? 이렇게 바로? 일단 세이브 해놓고. 그럼 뭐 다녀올게요. 이렇게 나의 모험이 시작된다구! 음. 엄마 빨리 밖에 나가요. 뭐하고 있는 거야? 좀 들어보세요, 아주머니. 메뉴에 있는 힌트가 하얘졌을 때, 에? 이건 설마 게임에 대한 내용. 어쨌든 고민이 있을 땐 D키를 눌러요. 근데 왜 이렇게 화난 식으로 말하고 있어? 뭔가 애들이 좀 있네. 전부 다 말 걸고 싶다. 말 걸고 싶다. 형, 푸학! 아침에 피는 담배는 최고라니까. 야, 어? 담배는 이십 살이 되고 나서 펴라. 아, 미성년자인 줄 알았네. 아니시구나. 뭐야, 어느 집이든 쉽게 들어가, 들어가겠지라고 생각했는데 큰 착각이었나? 알피지라면 그런 게 꽤 있죠. 어떤 집에도 들어갈 수 있는. 여긴 그런 게 없나 보네. 버스는 버스 정류장에서 기다려야 돼. 안 그러면 버스는 그냥 갈 거야. 아, 진짜 기다리기 짜증나. 보통은 다른 데서 기다렸다가 달려가도 어떻게든 되지 않나? <laughs> 그런 건 좀 매너 위반인가? 음, 할머니는 이거 모르겠는데. 아, 모목하다. 그러세요. 이러면 곤란한데. 무슨 일이야?
아, 여기선 보이스는 없나? 아라비안 서점이라고 알아? 아빠가 심부름 시켰었는데 어딘지 모르겠어. 아라비... 어? 나 여기, 나 이거 어딘지 알아. 따라와. 난 모르는데. <laughs> 난 모르는데. 아, 맞구나. 어머나, 귀여운 손님이네. 아라비안 서점에 어서오세요.
こんにちは、スナミです。パパが注文してた本を受け取りに来ました。
스나미 쪽이 이름인가? 성인가? 어떨려나? 성일려나? 이렇게 말하는 거 보니까 스미다 씨네 아가씨였군요. 예약하셨던 책 들어와 있어요. 어, 그나저나 도서관...
日野くん、ちょっと待っててね。
아, 오케이, 오케이. 도서관이라고 하기에는 꽤 도, 도서관이라기보단 카페 같은 느낌인데? 응, 알았어. 난 여기 보고 있을게. 허... 확실히 아라비안틱하다. 알라딘이 있고 <laughs> 알라딘의 요주, 요술 램프가 있어. 이런 건 어디에 사용하는 걸까? 어. 허허허. 이런 거 집에 하나쯤 있으면 좋겠다.
待たせちゃってごめんね。
아.
店長さんが飲み物出してくれるって。
오케이, 오케이. 나 그래도 할머니한테 가야 되는데 이렇게 시간 때우고 있어도 괜찮을까? 진짜? 기다리고 있어. 다행이다. 어. 얘들은 나이는 어느 정도일까? 일단 초등학생 정도일까? 으, 초등학생이 이렇게 데이트라니. 부들부들. 스리랑카 슬론 밀크티야. 밀크는 홍차의 향을 사라지지 않도록 상온에 넣었으니까 입에 댈 걱정은 안 해도 돼.
バラみたいないい香り。
어, 나도 이런 거 한 번쯤 먹어, 마셔보고 싶다. 한 번도 이렇게 멋져 보이는 걸 마셔본 적이 없어서. <laughs> 잘 먹겠습니다. 좀 쓰다. 호호호, 정직한 맛, 맛평가 고맙구나. 실론티는 아랍 여러 나라가 조, 좋아하는 홍차야. 맛이 진하고 깊은 쓴맛이 이 차의 특징이지. 이국의 맛을 즐겨보렴. 으, 역시 어른들의 맛은 쓰구나. 어른이, 어른이 좋아할 만한 맛인데.
そうかな。ちょっと酸味あるけど美味しいよ。
어, 모, 모모카는 나보다 어른의 길을 먼저 갔어. 대단해. 모모카 나보다 어른이네.
そ、そんなことないよ。
음, 그렇다니까 멋지다.
えへへ、日野くんに言われると嬉しいな。
히노라고 말하고 있는 건가? 내가 이름 입-, 입력하기 전에 원래 이름이 뭐였, 뭐였었죠? 아유무였나? 그랬었는데 히노라고 불리고 있나? <clears throat> 성 같은 게 히노인 걸까? 어, 그럼 일조, 일단 이렇게 된 건가? 아, 아, 아니구나. 난 또 뭐 이벤트 나온 줄 알았네. 우, 안녕하세요. 손자와 함께 하는 공원, 공원 산책이 최고네. 차도 없고 말이지. 차가 달릴 때 위험한 장난하면 안 된다. 그러네요. 안 뛰면 살찐다. 안 뛰면 살찐다. 왜 그런 거를 주입되어 있는 거야?
음, 그럼 이거는 뭐 도서관에서, 도서관이란다. 버스 정류장에서 그럼 가만히 있으면 되나? 우우. <laughs> 여기 가만히 있으면은 치여서 배드 엔딩 그런 거 없을까? 설마 그럴까? 저기서 가만히 있으면 되나? 음, 잠깐만 일단 세이브하고, 세이브한 다음에 다른 데 일단 이제 갈만한 곳 없죠? 음, 뭐 갈까? 오케이! 가자구! 모험의 시작이야! 우리들의 모험은 이제부터 시작이야! 땡땡땡. 어, 여기는 꽤 시골이네. 은근히 먼 곳 같은데? 몇 시간 거리라고 했더라? 한 시간쯤 거리라 했었나? 포치, 선! 에? 포, 포치, 어어. <laughs> 포치. 여기가 일단 요양원인가? 요양원 같네요. 느낌상. 무슨 일이니? 혹시 도와주고 싶어? 누나가 부탁한다면 난 무엇이든지 도와줄 수 있어요. 근데 말을 안 하시네. 시무룩. 꼬마 혼자서 온 거니 대단하구나. 에헴. 아, 맞네. 양로원. 양로원? 양, 양요원? 양요원? 안녕하세요. 할머니를 뵈러 왔어요. 안녕. 너희 할머니 성함이? 히노 유리코예요. 아, 히노 맞구나, 성이. 좀만 기다려봐. 음, 음, 음. 히노 할머님은 방 이 층 F실이야. 이 층 좌측 끝방이야. 이 층의 좌측 끝방. 오케이, 오케이. 그래, 수고하렴. 그 전에 여러가지 좀 둘러보고 싶기도 한데. 안녕하세요. 괜찮으세요? 아, 괜찮으세, 괜찮으세요? 아버지가 괜찮, 걱정하셔서 왔어요. 뭐 별로 좋아서 온 건 아니에요. 그래, 그래. 알고 있단다. 네 아빠도 할아버지도 모두 무뚝, 무뚝뚝한 건 알아. 집안이, 가장이 이제, 가정이 이제 츤데레인 건가? <laughs> 뭐 이해 못하는 건 아니지만서도. 힘들어하시는 할, 할아버지나, 할아버지 나를, 할아버지를 보면 가만히 있지 말고 도와드려야 한다. 음. 다른 데는 그렇게 큰 건 없나? 안녕하세요, 할머니. 아, 할머니 아니구나. 아, 할머니 맞구나. 여-, 영양도 애정도 듬뿍 담았어. 호호. 이런 곳은? 다나카 히로시, 니시카와 기지로. 이런 걸 딱히 상관없는 건가? 다른 사람들은? 음... 안녕하세요. <laughs> 되게 실례되게 이렇게 막 찾아오네. 어머나, 직원실까지 오다니 혹시 내 팬인가? 후후후후후.
아, 팬이 되고 싶다. 간호사는 엄청 힘든 일이구나. 이렇게 힘들 거라고는 생각지도 못했어. 뭐 사람의 건강을 책임지는 일이니까. 여긴 폐교가 된 초등학교를 재건축하고 나서 그리운 멋이 있는 요양원을 만들었어. 상당히 조잡하지만 말이야. 그렇구나. 원래는 초등학교였구나. 우리 집 세탁기보다 더 좋네. 이걸로 어떤 빨래도 쉽겠다고. 어. 음, 다른 건 딱히 없나? 그럼 바로 갈까? 여기는? 나갈 수 있는 건가? 아, 텃밭이구나. 해. 요양원에 텃밭 같은 게 원래 있나? 뭐 있는 데도 있고 없는 데도 있고 그런가? 나의 아버지와 나 아버지의 아버지도 모두 여기서 학원, 학교 직원으로 있지. 물론 내 아들도 말이야. 허. 좋은 가장을 가졌네요. 그러니까 가장이란다. 가정. 너 후엔 소박하게 밭이라도 갖고 와서 여유롭게 지내고 싶다고 생각했는데 꿈을 이루었어. 호호. 허. 어, 삽이다. 이거 못 얻나? 뭐, 못 얻나? 음, 여기선 딱히 아이템을 얻거나 하는 게 없나? 아이템이라는 칸이 있는 거 보니까 있긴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가장 좌측? 여기? 여긴가? 여긴가? 아, 이쪽인가? 좌측이라는 게? 여기? 아, 여기구나. 아,
どうぞ。
아, 할머니. 목소리가 되게 따뜻한 할머니, 할머니시다. 실례합니다.
あら、驚いたわ。
어, 일단은 할머니도 몸이 불편하셔서 여기 있는 걸까? 에헤, 혼자 왔어요.
疲れたでしょう。椅子をいただいてくるわね。
아, 그렇게까지 신경 안 써줘도 되는데. 아, 괜찮아요. 내가 빌리러 올게요. 아, 빌리러, 빌려올게요. 그래. 할머니가 가르쳐주신 게임 완전 인기예요.
えっと、ああ、あの暗号ゲームね。
암호 게임? 암호 게임? 암호 게임이라 뭐 수수께끼 같은 걸까? 또 새로운 게임 알려주세요. 저도 할 수 있는 그런 게임.
わかった。じゃあ、一つゲームをしようかね。
어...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지. 진짜요? 또 괜히 무서운 그런 게임은 아니죠? 분신사바 같은 거? <laughs> 설마 갑자기 그렇게 될까? 어! 이, 이건 설마... 이, 에, 치로, 이 흩어져 있는 종이들은 뭐예요?
このメモの数字に従って、よっつのピー スを並べてごらん。
네 개의 종이 조각들을 배열해보렴. 어? 이거는 뭐, 딱 봐도 알 수 있듯이, 센가 치히로의 행방불명. 어. <laughs> 센가 치히로 행방불, 행방불명이네. 어. 같은 비-, 글자 수의 종이 조각을 메모에 쓰여있는 순서대로 배열하면 하나의 문장이 된다. 문장 퀴즈 같은 건가? 여러 게임을 알고 계셔서 정말 대단해요.
ありがとう。
何か他の問題も出してあげようか。
할머니는 일단 이런 식으로 주인공이랑 사이가 꽤 좋은가 보네요. 어릴 때부터 같이 지냈거나 그런 게 있을까? 그럼 이번엔 제가 문제 낼게요.
お手柔らかにお願いするわね。
음... 보세요 할머니. 저녁 해가 굉장히 예뻐요.
ああ、見てるよ。
이렇게 오랫동안
だいぶ日が長くなったわね。
혼자 여기 왔는데 이렇게 오랫동안 있어도 되는 걸까? 돌아가다가 또 괜히 무서운 일 당하거나 그런 거 아닐까? 이제 곧 사월이니까요. 계속 봄방학이, 봄방학이었으면 좋겠는데.
今日はそろそろ帰りなさい。
그러네. 빨리 돌아가는 게 낫겠다.
バスがなくなっちゃうわ。
음, 네. 괜히 도중, 도, 도중, 도중에 돌아가다가 밤이 되어서 귀신들이 몰려와서 으악 같은 전개는 싫어.
気をつ けて帰るのよ。
예썰! 응, 내일 봬요. 음, 음, 음. 이런 식으로 요양, 요양원에 다니면서 뭔가 <laughs> 계속 일어나는 걸까? 스토리 같은 게? 예이, 돌아가자구! 아직은 그래도 저녁이네. 가기 전에 그래도 여러가지 한번 보고 싶은데. 정초 천구백삼십육 년 삼월 길일. 허. 여기 오른쪽 못 가나? 아, 어차피 못 가는구나. 음. 그렇다면 뭐 가도록 합시다. 예이, 집에 간다구! 어, 아래? 여긴가? 집에 간다구! 우리들의 모험은 여기서 끝났어. 데덴. <laughs> 우, 왔다. 그래도 그렇게까지 시간 걸리진 않았네. 음. 사람들이 그래도 역시 좀 바뀌어있네요. 집세 삼만 엔에 목욕탕과 화장실이 있는 맨션은 없으려나? 삼만 엔은 어떨까? 음, 술? 아, 술로 바뀌어있네. 음, 안녕하세요. 들어보세요, 아주머니. 아, 이건 별로 달리, 다를 게 없네. 아, 잠깐만, 집에 들어가고 싶지 않았어. <laughs> 그 전에 잠깐 다른 것 좀 보고 싶었어. 아이고, 흰옷이네, 꼬맹이네. 조심해서 돌아가렴. 네입. 안녕. 체크도 지금 돌아가. 지금 돌아가. 축구하자. 지금은 됐어. 음, 다른 애들은 없나? 다른 친구들이랑도 좀 얘기하고 싶은데 없으면 뭐 없, 어쩔 수 없지. 다녀왔습니다. 아, 어머님.
おかえり。
그렇게 움직여도 괜찮은 걸까? 예정일이 가깝다고 하셨는데. 엄마 괜찮아요?
おかげでバッチリよ。
그렇다면 다행인데. 괜히 이러시다가 또 쓰러지거나 하는 게 아닐까 하는 게 가장 걱정돼. 그래서 말이야, 내가 낸 문제도 간단히 정답을 맞추고 말이야.
楽しかったみたいね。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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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에 많이 얘기했어요.
よかった。あなたのことは忘れてないのね。
잊지 않았구나라니? 네?
ううん、なんでもない。おばあちゃんのこと、しばらくお願いしていい？
할머니가 지금 뭐 치매에 걸리셨다던가 그런 걸까? 잊지 않으셨구나 그런 거 아닌 거 보니까. 응, 맡겨둬요. 이런 식으로 주인공의 할머니에게 이제 계속해서 다니게 되는 그런 이야기인 걸까? 오늘도 할머니 계신 곳에 가자. 할머니와 계속 얘기를 나누면서 그런 식으로 뭐 스토리가 진행되는 걸까요? 네, 그러면 이번 파트는 일단 이 정도로 마칠까 합니다. 다음 파트는 뭐 다음 파트도 짤막하게 이런, 이런 식으로 가볍게 즐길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도중에 가다가 갑자기 막 뭐 스토리가 뭐 무서워진다거나 그런 건 아마 없을 것 같으니까 분위기상 이런 식으로 느긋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따뜻한 스토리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네, 그런 거로 음성은 아직 on으로 해도 될까? 아직 목소리 못 들은 캐릭터라든가 있을지도 모르니까 일단 이대로 해놓을까? 네, 그런 거로 일단 여기서 한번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 파트에서 뵙도록 합시다.